안녕하세요, 접니다. 요즘 이 압력이라는 게임이 로블록스에서 굉장히 뜨고 있는 게임인데요. 그만큼 신규 유저가 많이 늘어나는데 아직까지는 공략 영상이 많이 없어 보여가지고요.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얻은 몇 가지 팁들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이 게임은 잠수함을 타고 바닷속에 지어진 어떠한 시설에 내리면서 시작이 됩니다. 이 괴물들이 득실거리는 시설에서 더 이상한 보석을 가지고 돌아가는 게 이 게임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임 자체가 도어즈랑 비슷해서 도어즈를 해본 사람이라면 이 게임 익숙하실 겁니다. 사십 층 이상부터 나오는 이 상점에는 다양한 아이템을 파는데요. 구매를 추천드리는 아이템을 먼저 알려드리자면 일단 가능하면 무조건 medikit을 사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블랙라이트 아니면 flash beacon을 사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게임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될 저 오징어들입니다. 오징어는 기본적으로 손전등 같은 불빛으로 빛을 비추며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특징이 있지만 flash beacon이나 블랙라이트에는 반응을 하지 않는 모습이 보입니다. 오징어는 어두운 방에서만 나오니 밝은 방에서 안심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짜증나는 몬스터 중 하나인 가짜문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가짜문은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 문이 한 개 이상일 때 나오는데요. 그냥 잘 찍어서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러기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올바른 문을 구별해서 찾는 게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더 도움이 될 겁니다. 가짜문을 구별하는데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문 가까이 가면 숨소리가 난다거나 문에서 스파크가 튀면 이 문이 가짜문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팁은 친구랑 할 때 매우 도움이 되는 팁인데요. 저기 괴물이 쫓아오고 있는데 사랑스러운 친구놈이 나의 캐리어를 뺏어간다? 이건 억울해서라도 못 죽거든요. 이럴 때는 몬스터의 공격 범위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안 죽을 수가 있어요. 이제 친구를 조지러 갑시다. 이 영상에서 나온 팁들 말고 다른 팁이 있으면 댓글에 써주세요.